안녕하십니까, 웨커TV입니다. 여러분들 금융 사이트를 접속하실 때 강제로 설치되는 백신 프로그램 그리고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 때문에 짜증났던 경험들이 한 번쯤 다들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과연 이렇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빼오는 keylogger 프로그램을 과연 잘 막아줄까 하는 실험입니다. 먼저 여기에 keylogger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실행을 하고 나서 과연 키가 키보드를 잘 가져오는지, 자, 이렇게 입력하는 것, 그리고 자, 아이디와 패스워드 등을 입력을 할 때 모든 기록들이 다 넘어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로그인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밀번호를 입력했을 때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자, 패스워드가 입력되는 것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금융 사이트를 들어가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농협 인터넷 뱅킹 사이트고요. 이렇게 개인 뱅킹을 들어가서 한번 로그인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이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로그인을 시도할 때 자, 이렇게 뜨고 지금 현재 자, 이렇게 키보드 입력 여전히 잘 받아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인인증서를 이제 입력하는 창에서 자, 비밀번호 입력했는데 여기에 보면 none이라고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는 이 키보드 값을 제대로 못 빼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인즉슨 효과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지금 keylogger의 원리라는 어떤 블로그 글인데요. 자, keylogger의 원리가 뭐냐면 우리가 키보드를 눌렀을 때 윈도우가 응용 프로그램에게 이렇게 키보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V3만 켜져 있을 때는 막지 못하지만 이렇게 keylogger 방지 프로그램이 있을 때는 잘 막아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키보드 방지 프로그램을 어떻게 이 후킹을 막냐면은 이 keylogger가 키값을 가져오는 것보다 더 빨리, 그래서 지금 여기 키보드가 눌렀을 때 키보드와 keylogger 사이에 후킹 방지 프로그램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keylogger보다 먼저 값을 가로채서 keylogger가 패스워드를 알 수 없게 만드는 겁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Tryna go round the thing, tryna go round the thing, 'cause you will pay for learn, youth. Friend them ever got me head back anywhere in the world, youth. So we don't care if you bomb and I go, me nah go nowhere. She living it up when she out there, doing it with no fear. Hey, bubble your body for the up.